서울의 한 골목, 오래된 한옥의 마당에서 바람이 살랑였다. 민서는 숨을 고르며 지훈의 손을 잡았다. 그러나 손끝에서 느껴지는 떨림은 그녀의 심장이 터질 듯한 두려움을 숨길 수 없었다. 아버지가 알면 우리 끝이야. 민서, 24세는 조용한 성격의 대학생이었다. 그녀는 서울의 명문대에서 문학을 전공하며 책과 시로 자신을 표현했다. 하지만 그녀의 내면에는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한 비밀이 있었다. 그녀는 여성을 사랑했다. 그리고 그 사랑의 대상은 지훈, 27세, 그녀의 오랜 친구이자 이제는 연인이었다. 지훈은 운동선수 출신으로 단단한 체격과 강렬한 눈빛을 가진 여성이었다. 그녀는 민서의 부드러움과 달리 불같은 성격으로 세상의 편견에 맞서 싸울 준비가 되어 있었다. 두 사람은 대학 동아리에서 처음 만났다. 민서는 지훈의 당당한 태도와 솔직한 웃음에 끌렸고, 지훈은 민서의 섬세한 말투와 깊은 눈빛에 마음을 빼앗겼다. 그들의 사랑은 조용히, 그러나 뜨겁게 자라났다. 하지만 한국 사회에서, 특히 민서의 보수적인 가정에서 그들의 사랑은 금기였다. 민서의 아버지, 김석환, 55세, 은 전통을 중시하는 사업가였다. 그는 딸이 정상적인 삶을 살기를 바랐다. 민서가 지훈과 자주 어울리는 것을 눈치챈 그는 점점 의심을 품기 시작했다. 어느 날 그는 민서를 불러 앉히고 단도직입적으로 물었다. 너, 그 지훈이란 애랑 무슨 관계야? 민서는 말을 잃었다. 그녀의 침묵은 아버지의 의심을 확신으로 바꿨다. 너 같은 애는 고쳐야 해. 석환은 차갑게 말했다. 그는 딸의 성적 지향을 질병으로 여겼다. 민서는 반항하려 했지만 아버지의 눈빛은 그녀를 짓눌렀다. 그날 밤 민서는 지훈에게 전화하며 울었다. 지훈아, 나 더 이상 이렇게 못 살아. 지훈은 단호하게 대답했다. 민서야, 우린 아무 잘못도 없어. 너 아버지 말 안 들어도 돼. 하지만 석환은 이미 결심을 굳혔다. 그는 인터넷에서 떠도는 성적 지향 교정지라는 터무니없는 치료법을 찾아냈다. 의학적으로 근거 없는 약물 주사, 호르몬 요법이었다. 그는 민서를 강제로 병원에 데려갔다. 민서는 저항했지만 아버지의 손아귀에서 벗어날 수 없었다. 병원에서 그녀는 알 수 없는 주사를 맞았다. 의사는 이건 너를 정상으로 돌려놓을 거야 라고 말했다. 민서의 눈에는 눈물이 고였다.
주사를 맞은 후 민서의 몸은 변하기 시작했다. 그녀의 근육이 단단해지고 목소리가 약간 낮아졌다. 그녀는 거울 속 자신을 보며 낯설음을 느꼈다. 하지만 더 큰 공포는 그녀의 마음이 변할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이었다. 내가 지훈이를 사랑하지 않게 되면 그녀는 매일 밤 이 생각에 잠을 이루지 못했다. 지훈은 민서의 변화를 알아챘다. 민서야, 무슨 일이야? 너 달라졌어. 민서는 울면서 모든 것을 털어놓았다. 지훈의 눈에는 분노가 일었다. 너 아버지, 이건 범죄야. 우린 싸워야 해. 지훈은 민서를 끌어안으며 속삭였다. 너 변하지 않았어. 내 마음은 그대로야. 민서와 지훈은 결심했다. 그들은 석환의 억압에서 벗어나 자신들의 사랑을 지키기로 했다. 하지만 그 길은 쉽지 않았다. 석환은 민서를 감시하기 시작했고 지훈과의 연락을 차단하려 했다. 민서는 집에서 도망쳐 지훈의 작은 원룸으로 숨어들었다. 그곳에서 둘은 서로를 의지하며 세상과 맞설 준비를 했다. 그러나 석환은 포기하지 않았다. 그는 민서를 찾기 위해 사설 탐정을 고용했다. 민서와 지훈은 점점 더 좁은 벽으로 둘러싸여 갔다. 그들의 사랑은 이제 단순한 감정이 아니었다. 그것은 생존을 위한 싸움이었다. 지훈의 원룸은 서울의 오래된 아파트 꼭대기에 있었다. 창문 밖으로 보이는 도시의 불빛은 민서에게 자유와 두려움을 동시에 안겼다. 여기선 안전할 거야, 지훈이 말했다. 하지만 민서의 마음은 여전히 불안했다. 석환의 탐정은 민서의 행방을 좁혀가고 있었다. 그는 민서의 전화 기록을 추적했고 지훈의 집 근처에서 수상한 차량이 목격되었다. 민서와 지훈은 매일 밤 문을 잠갔다. 하지만 그들의 사랑은 두려움 속에서도 빛났다. 지훈은 민서를 위해 요리를 했고 민서는 지훈에게 시를 읽어주었다. 그들은 서로의 존재로 위안을 얻었다. 한편 민서의 몸은 계속 변했다. 주사의 부작용으로 그녀의 어깨는 넓어졌고 팔뚝은 단단해졌다. 그녀는 자신의 모습을 받아들이기 위해 노력했지만 낯선 신체는 그녀를 혼란스럽게 했다. 내가 여전히 나일까? 민서가 거울 앞에서 중얼거렸다. 지훈은 그녀의 손을 잡으며 말했다. 민서야, 내 몸이 변해도 내 마음은 변하지 않아. 난 너를 사랑해. 그대로의 너를.
지훈은 민서를 위해 운동을 가르쳤다. 내 몸이 강해졌으니 그 힘을 내 것으로 만들어. 지훈은 민서에게 복싱을 가르쳤고 두 사람은 땀과 웃음으로 시간을 보냈다. 민서는 점점 자신의 새로운 모습을 받아들이기 시작했다. 그녀는 강해지고 싶었다. 지훈을 지키기 위해, 그리고 자신을 지키기 위해. 하지만 석환의 그림자는 점점 가까워졌다. 어느 날 밤, 민서가 지훈의 집에서 잠을 자고 있을 때 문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다. 민서야, 나와. 아버지다. 석환의 목소리는 차갑고 단호했다. 민서는 겁에 질렸다. 지훈은 문을 잠갔다. 여기서 나가지 마. 석환은 문을 두드리며 소리쳤다. 너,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집으로 돌아와. 지훈은 문 너머로 대답했다. 민서 아버지, 민서는 어른이에요. 자기 삶을 선택할 권리가 있어요. 석환은 분노로 이를 갈았다. 그는 문을 부수려 했지만 결국 경찰을 부르겠다는 지훈의 협박에 물러났다. 그 사건 이후 민서와 지훈은 더 조심스러워졌다. 그들은 새로운 계획을 세웠다. 서울을 떠나 부산으로 갈 것, 그곳에서 새 삶을 시작하고 석환의 영향력에서 벗어나려 했다. 하지만 부산으로 가는 길은 멀고 험난했다. 그들은 돈이 부족했고 민서의 신분증은 석환의 손에 있었다. 민서는 지훈에게 말했다. 나 아버지한테 돌아가야 할까? 그냥 포기하는 게 나을까? 지훈은 단호하게 고개를 저었다. 민서야, 우린 포기하지 않아. 우린 서로가 있잖아. 지훈의 말은 민서에게 용기를 주었다. 그들은 부산행 티켓을 구하기 위해 아르바이트를 시작했다. 민서는 카페에서, 지훈은 체육관에서 일하며 돈을 모았다. 그러나 석환은 그들의 계획을 알아챘다. 그는 민서의 카페로 찾아와 그녀를 끌어내려 했다. 너, 지금 이게 뭐 하는 짓이야? 그는 민서의 팔을 잡았다. 민서는 저항하며 소리쳤다. 아버지, 저도 제 삶을 살고 싶어요. 그 순간 카페 손님들의 시선이 쏠렸다. 석환은 체면을 의식하며 물러났지만 그의 눈빛은 복수를 다짐하고 있었다. 민서와 지훈은 더 이상 시간을 끌 수 없음을 알았다. 그들은 부산으로 가는 마지막 준비를 시작했다. 하지만 그들의 앞에는 또 다른 시련이 기다리고 있었다. 부산행 기차 티켓을 손에 쥔 민서와 지훈은 서울역에서 숨을 죽였다. 새벽의 어둠 속 그들은 서로의 손을 꼭 잡았다. 이제 새 시작이야. 지훈이 속삭였다.
하지만 그들의 탈출은 그리 쉽지 않았다. 석환은 민서의 은행 계좌를 동결시켰다. 그는 그녀가 의지할 곳 없이 집으로 돌아오길 바랐다. 민서와 지훈은 가진 돈을 모아 간신히 기차에 올랐다. 기차 안에서 민서는 창밖을 보며 말했다. 지훈아, 우리가 정말 잘한 걸까? 난 아버지를 배신한 기분이야. 이 지훈은 민서의 어깨를 감싸며 말했다. 넌 아무도 배신하지 않았어. 넌 너 자신을 선택한 거야. 부산에 도착한 그들은 지훈의 오랜 친구, 수현, D19세, 한국 여성의 집에 머물렀다. 수현은 레즈비언 커뮤니티에서 활동하는 사회복지사로 따뜻한 마음을 가진 사람이었다. 그녀는 민서와 지훈을 반갑게 맞았다. 여기선 너희가 안전할 거야. 수현의 집은 해운대 근처의 작은 아파트였다. 바다 냄새가 나는 그곳에서 민서는 처음으로 자유를 느꼈다. 수현은 민서에게 자신의 이야기를 들려주었다. 나도 가족에게 거부당했어. 하지만 결국 내 삶을 찾았지. 너도 할 수 있어. 수현의 말은 민서에게 큰 힘이 되었다. 그녀는 지훈과 함께 부산에서 새 삶을 꾸리기 시작했다. 민서는 지역 도서관에서 아르바이트를 구했고 지훈은 체육관에서 트레이너로 일했다. 하지만 석환은 그들을 놓아주지 않았다. 그는 부산까지 탐정을 보내 민서의 행방을 추적했다. 어느 날 민서가 도서관에서 책을 정리하고 있을 때 낯선 남자가 그녀를 불렀다. 김민서 양, 아버지가 찾고 계십니다. 민서는 겁에 질렸다. 그녀는 즉시 지훈에게 전화했다. 지훈은 달려와 민서를 보호했다. 민서를 건드리지 마. 지훈의 단단한 팔이 남자를 위협했다. 그 사건 이후 민서와 지훈은 더 조심스럽게 움직였다. 수현은 그들에게 지역 LGBT 커뮤니티를 소개했다. 그곳에서 민서는 자신과 비슷한 경험을 한 사람들을 만났다. 그들은 서로의 아픔을 나누며 위로를 얻었다. 민서는 점점 자신감을 찾았다. 그녀는 자신의 몸이 변한 것을 받아들이기 시작했다. 내가 근육질이 됐든 목소리가 변했든 난 여전히 나야. 그녀는 지훈에게 말했다. 지훈은 민서의 변화에 감동했다. 넌 정말 강해졌어, 민서야. 그들은 밤마다 해운대 바닷가에서 산책하며 서로의 꿈을 이야기했다. 민서는 작가가 되고 싶었고 지훈은 체육관을 운영하고 싶었다. 그들의 꿈은 점점 현실이 되어갔다.
하지만 석환은 마지막 카드를 꺼냈다. 그는 민서의 어머니, 혜진, 52세를 설득해 부산으로 보냈다. 혜진은 민서를 찾아와 눈물을 흘렸다. 민서야, 집으로 돌아와. 엄마가 다 이해할게. 이민서는 혼란스러웠다. 그녀는 어머니를 사랑했지만 아버지의 그림자가 어머니 뒤에 드리워져 있음을 알았다. 민서는 지훈과 상의했다. 엄마를 믿어도 될까? 지훈은 조용히 말했다. 민서야, 내 마음이 가는 대로 해. 하지만 난 너 곁에 있을게. 민서는 결심했다. 그녀는 어머니와 대화하기로 했다. 하지만 그 만남은 또 다른 갈등의 시작이었다. 민서는 해운대의 작은 카페에서 어머니 혜진을 만났다. 혜진은 눈물을 글썽이며 말했다. 민서야, 엄마는 그냥 내가 행복했으면 해. 하지만 민서는 어머니의 눈빛에서 망설임을 읽었다. 엄마, 아버지가 시킨 거지. 혜진은 고개를 숙였다. 혜진은 석환의 압박에 못 이겨 민서를 설득하러 왔다. 석환은 혜진에게 가족을 지키려면 민서를 데려와야 한다고 윽박질렀다. 혜진은 민서의 행복을 원했지만 남편의 강압적인 태도에 짓눌려 있었다. 민서는 어머니의 손을 잡으며 말했다. 엄마, 나도 엄마를 사랑해. 하지만 난 내 삶을 살고 싶어. 그 대화는 민서에게 큰 상처를 남겼다. 그녀는 지훈에게 달려가 울며 말했다. 왜 우리 사랑이 이렇게 힘들어야 해? 지훈은 민서를 끌어안았다. 민서야, 우리가 서로를 사랑하는 게 잘못이 아니야. 세상이 잘못된 거야. 민서와 지훈은 더 단단해졌다. 그들은 부산에서 자신들의 삶을 꾸리기 위해 노력했다. 민서는 도서관에서 만난 작가 지망생들과 교류하며 글쓰기에 몰두했다. 그녀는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한 소설을 쓰기 시작했다. 지훈은 체육관에서 지역 청소년들에게 무료로 운동을 가르쳤다. 그들의 삶은 점점 안정되어 갔다. 하지만 석환은 여전히 그들을 쫓았다. 그는 민서의 소설이 지역 문학 잡지에 실린 것을 보고 분노했다. 내 딸이 저런 걸 써. 그는 부산으로 직접 내려왔다. 그는 민서를 찾아 도서관으로 쳐들어갔다. 민서, 지금 당장 집으로 돌아와. 그의 목소리는 도서관을 울렸다. 민서는 떨리는 목소리로 대답했다. 아버지, 저는 제 삶을 살고 있어요. 저를 놓아주세요. 석환은 민서의 팔을 잡으려 했지만 지훈이 나타났다. 민서를 건드리지 마세요. 지훈의 근육질 팔이 석환을 막았다. 도서관 직원들이 달려와 석환을 제지했다.
그 사건은 지역 뉴스에 보도되었다. 보수적인 아버지, 딸의 성적 지향을 억압하다. 기사는 민서와 지훈의 이야기를 조명했다. 민서는 처음으로 자신의 이야기를 세상에 알리는 것이 두렵지 않았다. 그녀는 지훈과 함께 기자회견을 열기로 했다. 기자회견에서 민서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저는 여성을 사랑합니다. 그리고 그건 잘못이 아니에요. 지훈은 그녀의 옆에서 손을 잡아주었다. 그들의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공감을 얻었다. 하지만 석환은 이를 참지 못했다. 그는 민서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다. 내 딸을 잘못된 길로 이끈 지훈을 고소하겠다. 소송은 민서와 지훈에게 큰 시련이었다. 그들은 변호사를 구하고 법정에서 자신들의 사랑을 변호해야 했다. 수연은 그들에게 법률 지원 단체를 소개했다. 민서와 지훈은 싸움을 멈추지 않았다. 그들은 자신들의 사랑이 정당함을 증명하고 싶었다. 법정 싸움은 치열했다. 석환은 민서가 정신적으로 불안정하다며 그녀의 주사 치료를 정당화하려 했다. 하지만 민서는 자신의 소설을 증거로 제출했다. 그녀의 글은 그녀의 강인함과 사랑을 보여주었다. 재판관은 민서의 이야기를 들으며 감동했다. 법정 안은 숨막힐 듯 조용했다. 민서는 증인석에 서서 자신의 이야기를 꺼냈다. 저는 아버지가 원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하지만 저는 저 자신을 사랑해요. 그녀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단호했다. 지훈은 민서의 옆에서 그녀를 지지했다. 그녀는 법정에서 자신의 이야기를 털어놓았다. 민서와의 사랑은 제게 삶의 이유를 주었어요. 우린 서로를 위해 싸울 겁니다. 재판관은 두 사람의 진심에 귀 기울였다. 석환은 자신의 주장을 굽히지 않았다. 그는 민서가 호르몬 주사로 정상화되었다고 주장했지만 변호사는 그 주사의 비윤리성과 위험성을 폭로했다. 민서의 변한 신체는 오히려 그녀의 강인함을 보여주는 증거가 되었다. 저는 이 몸을 받아들였어요. 그리고 제 사랑도 받아들였어요. 민서의 말은 법정을 울렸다. 재판은 몇 달간 이어졌다. 그 과정에서 민서와 지훈은 더 많은 지지를 얻었다. 부산의 LGBT 커뮤니티는 그들을 위해 모금 행사를 열었고 전국에서 응원의 메시지가 쏟아졌다. 민서는 자신의 소설을 완성해 출간했다. 그녀의 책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다.
석환은 점점 고립되었다. 혜진은 남편의 행동에 회의를 느끼기 시작했다. 그녀는 민서에게 몰래 편지를 보냈다. 민서야, 엄마가 잘못했어. 너를 지지할게. 민서는 어머니의 편지를 읽으며 눈물을 흘렸다. 재판의 마지막 날, 재판관은 판결을 내렸다. 김민서 씨는 자신의 삶을 선택할 권리가 있습니다. 석환 씨의 소송은 기각됩니다. 법정 안은 환호로 가득 찼다. 민서와 지우는 서로를 끌어안았다. 그들은 승리했다. 하지만 그들의 싸움은 끝나지 않았다. 석환은 여전히 민서를 인정하지 않았다. 그는 혜진에게 이혼을 요구하며 집을 나갔다. 혜진은 민서와 다시 연락을 시작했다. 그녀는 딸의 삶을 이해하려 노력했다. 민서와 지우는 부산에서 새로운 삶을 꾸렸다. 민서는 작가로 성공했고 지우는 체육관을 열었다. 그들은 서로의 꿈을 응원하며 함께 성장했다. 하지만 그들의 마음에는 여전히 상처가 남아 있었다. 민서는 자신의 몸이 변한 것을 완전히 받아들이기 위해 노력했다. 그녀는 지훈에게 말했다. 내가 이렇게 변했지만 너는 날 여전히 사랑해. 지훈은 미소 지으며 대답했다. 민서야, 난 너의 모든 걸 사랑해. 그들은 해운대 바닷가에서 결혼 서약을 했다. 공식적인 결혼은 아니었지만 그들의 마음은 하나였다. 수현과 친구들이 그들을 축하하며 함께 축제를 열었다. 민서는 자신의 소설을 바탕으로 한 연극을 준비했다. 그녀는 자신의 이야기를 세상에 알리고 싶었다. 민서의 연극은 부산의 작은 극장에서 상연되었다. 관객들은 그녀의 이야기에 눈물을 흘리며 박수를 보냈다. 무대 위에서 민서는 자신의 삶을 연기하며 말했다. 저는 제 자신을 사랑합니다. 그리고 제 사랑을 지킬 겁니다. 지우는 객석에서 민서를 바라보며 눈물을 닦았다. 그녀는 민서의 강인함에 감동했다. 연극은 지역을 넘어 전국적으로 주목받았다. 민서의 소설은 베스트셀러가 되었고 그녀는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었다. 하지만 석환은 여전히 민서를 받아들이지 않았다. 그는 민서의 성공을 보며 분노와 무력감을 느꼈다. 어느 날 그는 민서에게 편지를 보냈다. 너 때문에 우리 가족이 망가졌다. 민서는 그 편지를 읽으며 가슴이 아팠다. 하지만 그녀는 더 이상 아버지의 말에 흔들리지 않았다.
혜진은 민서와 자주 만났다. 그녀는 딸의 삶을 이해하려 노력했고 지훈을 가족으로 받아들였다. 민서야, 엄마는 네가 행복한 게 가장 중요해. 혜진의 말은 민서에게 큰 위로가 되었다. 민서와 지훈은 부산에서 안정된 삶을 꾸렸다. 그들은 지역 커뮤니티와 함께 LGBT 권익을 위한 활동을 시작했다. 민서는 자신의 소설을 바탕으로 워크숍을 열었고 지훈은 청소년들에게 자신감을 심어주는 운동 프로그램을 운영했다. 하지만 그들의 삶은 늘 평화롭지만은 않았다. 일부 보수적인 단체들은 민서와 지훈을 비판했다. 그들은 익명의 협박 편지를 받았고 지훈의 체육관은 낙서로 훼손되었다. 민서는 두려웠지만 지훈은 단호했다. 우린 물러서지 않아. 이건 우리의 싸움이야. 민서와 지훈은 자신들의 이야기를 더 많은 이들에게 알리기로 했다. 그들은 다큐멘터리 제작에 참여했다. 다큐멘터리는 그들의 사랑과 투쟁을 조명하며 큰 반향을 일으켰다. 민서는 카메라 앞에서 말했다. 저는 제 몸이 변했지만 제 마음은 변하지 않았어요. 저는 여전히 여자이고 지훈을 사랑해요. 다큐멘터리는 국제영화제에서 상을 받았다. 민서와 지훈은 세계 곳곳에서 초청을 받았다. 그들은 자신들의 이야기를 통해 많은 이들에게 용기를 주었다. 하지만 민서의 마음에는 여전히 아버지에 대한 미련이 남아 있었다. 민서는 석환에게 편지를 썼다. 아버지, 저는 아버지를 사랑해요. 하지만 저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 주세요. 석환은 그 편지를 읽고 처음으로 딸의 삶을 돌아보았다. 그는 민서의 연극을 몰래 보러 갔다. 무대 위의 민서를 보며 그는 처음으로 딸의 강인함을 인정했다. 석환은 민서의 연극을 보고 집으로 돌아왔다. 그의 마음은 복잡했다. 딸의 강인함과 사랑을 보았지만 그는 여전히 자신의 믿음을 놓지 못했다. 하지만 혜진의 설득으로 그는 민서에게 전화했다. 민서야, 아버지가 잘못했어. 그 전화는 민서에게 큰 충격이었다. 그녀는 지훈과 함께 아버지를 만나기로 했다. 부산의 한 카페에서 석환은 민서와 지훈을 마주했다. 그는 처음으로 딸의 눈을 똑바로 보았다. 민서야, 아버지는 너를 이해하려고 노력할게. 그의 말은 어색했지만 진심이었다.
민서는 눈물을 흘리며 말했다. 아버지, 저는 그냥 저로 살고 싶었어요. 석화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는 지훈에게도 사과했다. 내가 잘못했소. 민서를 행복하게 해줘. 지훈은 단호하게 대답했다. 항상 그럴게요. 그 만남은 완벽하지 않았다. 석화는 여전히 보수적인 사고를 완전히 버리지 못했다. 하지만 그는 딸의 삶을 존중하려 노력했다. 민서와 지훈은 그 작은 변화에 희망을 걸었다. 민서와 지훈은 부산에서 자신들의 삶을 이어갔다. 민서는 두 번째 소설을 출간했고 지훈은 체육관을 확장했다. 그들은 지역 커뮤니티와 함께 LGBT 권익을 위한 활동을 계속했다. 그들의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었다. 민서의 몸은 여전히 그녀가 받은 주사의 흔적을 간직했다. 하지만 그녀는 자신의 근육질 몸을 사랑하기로 했다. 이건 내가 싸워온 증거야. 그녀는 지훈에게 말했다. 지훈은 미소 지으며 대답했다. 넌 언제나 아름다워, 민서야. 그들의 사랑은 세상의 편견을 이겨냈다. 민서는 자신의 소설 마지막 장에 이렇게 썼다. 우리는 사랑으로 세상을 바꿀 수 있다. 그리고 나는 끝내 나로 살았다. 해운대 바닷가에서 민서와 지훈은 손을 잡고 일몰을 바라보았다. 그들의 앞에는 아직 많은 도전이 기다리고 있었다. 하지만 그들은 서로가 있었다. 그리고 그로 충분했다.